여기 있는 멤버와 굉장히 <laughs> 인연이 깊은 곡입니다.
장윤정.
그리고
초혼.
아니,
초혼이냐.
<laughs> 여러분, 초혼 맞습니다.
어?
자, 노래를 맞춰주시면 돼요. 노래를.
초혼이 일이요?
노래를. 노래를.
연관된 사람 두 명이나 있잖아.
나 이거 노래. 아, 그래서 여기 멤버랑 걸려 있다.
그 초혼이 아니라고.
자,
아, 너 이거 눌러.
뭐 하는 거야?
다시. 다시. 맞아. 맞아. 다시. 다시.
자, 정답은 그렇지.
장윤정. 초혼.
오, 육, 칠, 팔.
살아서
갖지 못하는
그런 인연 하나.
자, 틀렸어, 틀렸어.
아니야.
자, 해, 해. 자.
장윤정.
그렇지.
초혼.
그리고
살아서
너무 너무 양아치야 이건. 이건 안 돼. 이거 너무 양아치야.
장윤정. 장윤정. 초혼. 살아서
갖지 못하는
그런 미련 하나.
어, 땡. 틀렸어? 아, 틀렸어, 틀렸어?
장윤정. 초혼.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별 하나.
아, 어, 이까지 맞았는데 이까지. 자,
장윤정. 초연. 초혼.
초련, 초련 아니야.
다시, 다시.
초련 아니야.
다시, 다시. 다, 다 됐어.
어? 자.
아, 됐어, 됐어.
장윤정.
장윤정.
초혼.
자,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정답! 정답!
살아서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이름 하나 때문에구나.
그래
걔 왜 그랬어?
현대무용으로 표현하고 싶었어.
아, 신내린 거 아니지?
아, 근데 한국 대중음악 트로트 부분 스테디셀러 일 위가 초혼이에요?
많이
와, 대단하다.
이거는 뭐 조사 기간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그만큼, 그만큼 많이 들었다라는 거야.
이 위가 사랑하야?